네, 안녕하십니까. 다섯 시 삼십 분 뉴스입니다. 구십구 일, 구십구 일 나인티 인 더 포레스트가 크리스마스 주간 삼 업데이트가 되었다고 합니다. 네, 그럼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엔지니어 최초로 육성급 나왔고요. 크리스마스 한정이니까 천 다이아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빨리 얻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할 건 이게 아니고요. 오늘 할 건 이겁니다. 잠가. 네, 주간 삼 생겼고요. 저는 지금 직업을 산타 도우미로 바꿨습니다. 거신 봐볼게요. 어, 집안에 들어갔는데. 오! 뭐야 저거! 엔지니어한테 있었던 거잖아 방금 저거. 가짜 산타를 무찌르기. 오케이. 책은 여러분들이 직접 봐보시고요. 이겁니다. 천 다이아로 구매하실 수 있, 있습니다. 그러니까 빨리 구매하시고요. 또 새로 나온 직업이 있는데, 아, 나도 사고 싶어. 저 레인저도 샀고요. 어, 잠깐만, 어딨어? 어딨어?
안 파나 지금? 아, 이거다. 눈사람이 스노우맨 직업도 나왔고요. 네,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사람이랑 같이 할게요. 오케이. 다섯 명. 오! 이거 뭐야? 하나 얻었다, 하나. 이거 손전등이 줬다가 나도 조용하네. 나, 낡은 도끼로는 열세 번 만에 캐지죠. 오케이! 바로 파밍 들어가자. 스피드, 스피드, 스피드. 어, 이게 아까 본 그 집이거든요. 아, 지금 이 단계라서 잘 안 보여. 첫 번째 아이보한테 찾았다. 음. 오, 나이스. 오, 상자. 상자가 무조건. 오, K가 아니네. 아, 석- 오, 석탄. 오, 나이스. 삼 레벨. 오, 상자 두 개 남았다, 나 지금. 한 명이 내 친구구나. 오케이, 좋은 자루. 저번에 좋은 자루를 완전 못 얻어서. 여러분들, 근데 저 강력한 도끼 얻은 거 봤죠, 저번에? 아, 아, 예. 파손된 선풍기 안 가져갈 거야, 나. 저는 사실 제작은 별로 신경을 안 쓰거든요. 우와! 이게 벌써 나온다고? 이걸로 그냥 여기 있는 때려잡을 수가 없네. 아, 까비.
오케이, 석탄. 석탄만 지금 엄청 모으고 있는데. 아, 뭐야, 못 들어가잖아. 아예. 아예 그냥 집을 못 들어가게 막아놨어. 오! 맵 만들었다. 설마 이걸. 오, 저 늑대 한 마리 잡을 수 있겠다. 저 따로 있으니까 한 마리만 잡을 수 있겠다. 뭐야, 공격 안 통해. 늑대 한 번에 세 방이죠? 킬 완료. 응. 늑대 한 번, 늑대 한 번 죽일 때 세 방이거든요. 뭔 소리야. 일단은 좀 달리기를 그만해서 좀 달리기를 조금 그만하고 돈 딴데 왜 지금 괜히 쓰냐? 어차피 못 들어오는데 그냥 에너지 낭비만 하는 거거든요, 저거 지금. 오! 나무, 나무 캐. 아, 토끼발부터 얻자, 그냥. 토끼발. 오케이, 나이스. 토끼발. 한 방에 나. 다음날에 이제 나무 엄청 넓. Nice, nice. Nice, 하나 얻었다. 엘프가 세 명 등장했다고 하는데. 정도기. 이 얼음 지역 말하는 거 같은데, 누가 봐도. 아, 저기 상자 있는 중이라. 맞다, 나 아까 바보였나? 왜 집을 안 들어갔지? 여기 있는 집을 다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. 꼼꼼히 구석구석 확인을 왜 안 하냐고. 오케이, 선물상.
권총 탄약? 오, 아이 구조했어? 어차피 이거 필요 없지. 아, 배고프다. 알려주세요. 알려주세요. 뭐가 있는데 보니까. 저기요, 배고파요. 빨리요, 먹을 것 좀 갖다 주세요. 다행이에요, 배고파 있었어. 나이스. 낚싯대라면 충분하지. 인정? 오, 여기서 낚시할 수. 예? 아니, 두 개나 나왔어. 저기부터 열고 가자. 여기부터 열고 가고. 예? 플루트도 나온다고? 예? 죽었어요? 잠시만요. 저 지금 파밍 중이라 못 가는데. 나이스, 무기고 발견. 와, 이번. 아, 또 배고파. 오, 나이스, 소총. 이걸로 가져가면 그냥 싹 다 뭐 이기겠는데? 안 돼, 밤이야. 아, 나 저거 상자만 제발 열고 가고 싶은데. 어, 베리 좀 먹고 가자. 나 배고파서. 아, 이것만 열고 가자. 나 제발. 아, 진짜. 또? 이게 또요? 아, 빨리. 아, 완전 찌꿈차네. 오케이. 아, 진짜 왜 하나밖에 안 주냐고.
저 지금 뭐가 엄청 많이 있거든요. 일단 첫 번째, 오, 스테이크 먹으면 이제 괜찮아. 이제 좀 괜찮아. 딱, 딱. 다음날에 한번 싹 다 베버릴게요. 오, 뭐야, 두 번째 아이! 야, 두 번째 아이를 구했어, 벌써. 세 번째 아이도 구해오는 거 아니지? 벌써 두 번째 아이까지 구해왔어? 뭐야? 아, 깜짝아, 녹화 끊긴 줄 알았네. 아, 진짜. 진짜 녹화 끊긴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, 진짜. 아, 이거. 어, 낮이 됐어. 오늘은 그냥 연료 같은 것만 볼게요. 어, 나이스. 일단 여기 나무 여섯 개 있고, 나무 여섯 개 담았고, 얘네 이제 다섯 번 캐도 되죠, 이제 좋은 도끼라서. 잘 파늑 돼가지고 해야 되거든요, 이제. 설마 오늘 또 세 번째 아이 구해오는 거 아니겠지? 세 번째 아이 구해오면 이거 그냥 고수인데, 완전? 세 번째 아이 구해오면 이거 고수야, 그냥. 어. 야, 그러면은 저 아이 상자가 있으니까. 음. 아, 저쪽으로 가서 일단 상자 잡고 다시 또. 진저브레드 오래 뭉친데. 아. 아, 진짜. 오케이.
지금 거의 에너지 풀 충전이거든요. 오십삼? 오십사 미터는 말이 안 되는데. 오십사 미터는 말이 좀 안 되는데. 오십사 미터는 너무 가깝잖아. 이거 봐, 아니잖아. 오! 아이고. 오! 저기서 또 나왔다. 아, 다음 날에 가지고 와. 좋아. 저 일단 오늘은 나무 진짜 엄청 많거든요. 와, 이랬는데도 부족하다고? 네, 다음 속보 바로 가겠습니다. 네, 말 안 했는데 오늘의 게임 바로 하도록 할게요. 불닭볶음면 타워인데, 아니, 불닭볶음면 타워 하지 말자. 아, 오늘 네, 그럼 오늘의 첫, 아니, 오늘의 첫 번째 게임 아니다, 그냥 오늘 게임 하나만 하자. 네, 그럼 오늘, 오늘의 게임 몬스터로부터 집을 보호하세요. 이거 하겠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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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파. 어? 겨울, 맵 바뀌었어. 오, 뭐야! 맵 바뀌었어! 아, 맞다. 저번에, 우와! 내 돈이 이렇게나 많아? 네, 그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십 초 뒤에 좀 몬스터들이 쳐들어온다고 합니다.
파포부터. 야, 뭐야, 뭔 소리야? 타격자도 더 센 거를 아래에다가 놓. 야, 이거 뭐야? 저는 지뢰를 가지고 와서 공격할게요. 아, 진짜 충전해야 돼. 아, 추운데. 추운데 충전을 하면서 이걸 입고 아, 아, 뭐야, 또. 왜 여기다 고다는. 지뢰. 오, 여기 깜짝이야. 여기다가 뽕! 저는 그리고 이제 이 바이, 바이퍼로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. 숲에 가는 사람, 아, 추워! 숲에 갈 사람 있나, 혹시? 뭐야? 여기도 숲은 똑같겠죠?
어, 맛있겠다. 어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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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 어. 아! 아, 이. 와! 어. 여섯 시 사십 분에 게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여섯 시 사십 분쯤에 끝날 것 같아요. 일 인칭이 가장 편해요. 이런 총게임 같은 거는. 어, 빨간색부터 빨간색. 아, 뭐야! 어, 안 돼! 뭐야, 이 사람. 어, 어, 뭐야. 어, 나 지금, 아, 보라 슬라임. 지금 한 대 맞으면 죽거든요, 저 지금. 야, 이거 어떻게 대박인데, 이거? 어? 대박이야. 죄송합니다. 지금 못 갑니다. 촬영 중이라서.
음. 우와, 뭐야! 아! 한 방에 죽었어요, 저. 어, 어, 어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올해 마지막 날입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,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이에요. 오늘 십이월 삼십일일이거든요. 아주 올해 마지막 날입니다. 오, 좋아. 좀 후반부로 갈수록 무수가 강해지는 그런 것 같은데. 뭐 외룩스. 어, 빨간색, 빨간색, 빨간색. 빨간색 죽여야지 돈을 많이 얻어. 아, 빨간색 죽을 것 같이. 음. 아, 괜히 내려갔어. 야, 피가 근데 바깥으로 나왔는데 이거 뭐야? 아, 뭐야, 설마. 아, 뭐야? 일로와! 내가 다 죽였어. 오, 악마불! 악마불. 얘 한번 죽여보자. 피가 얼마나 되는 거야? 오! 안 돼. 잠시만요. 안 돼! 잠깐 나가. 네, 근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다섯 시 삼십 분 뉴스 이렇게 막을 내렸습니다. 저는 아니 다섯 시 삼십 분 뉴스는 이제 일월 오일 월요일 아니 저는 종업식을 일월 이일 한 후 일월 오일에 뵙겠습니다. 네, 그럼 뉴스 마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